안녕하세요, 나라입니다. 오늘은 아침까지 비가 엄청나게 내렸어요. 앞이 안 보이게 비가 내려가지고요. 집에 있다가 그래도 산에 올라오고 싶어가지고 한번 차를 타고 한참을 이동해서요. 비가 오지 않는 곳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이곳에는 지금 이렇게 잣나무들도 있고요. 조금 더 가면은 이제 낙엽송도 있습니다. 일본 이깔나무도 있고, 그 주변을 한번 다니면서 꽃송이 버섯도 한번 찾아보고 그 외에 다른 것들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상하게 여기는 지금 꽃송이 버섯이 자라기에는 좀 이른 것 같아요. 다른 곳에 비해서요, 온도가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낙엽송 숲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데요. 제가 지금 딱 들어와 보니까 여기 아직은 꽃송이가 자라기에 조금 이른 느낌이에요. 이르다는 느낌이 들고요. 산은 굉장합니다. 숲속엔 다양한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곳이고요. 오가피네. 오가피가 이렇게 있고, 이건 뭐냐. 오가피들이네요. 분위기는 꽃송이도 꽃송이지만 삼이 자라기 너무 좋네요. 너무 좋은 분위기고요. 야, 잘 찾으면 진짜 여기는 삼도 나올 그러한 곳이네요. 야, 이 깨끗한 표고버섯 보세요. 엄청나게 깨끗한 녀석이 하나 이렇게 자라네요. 이거 보세요. 지금 꽃송이 이제 올라오네요. 이제 여기는 이제 꽃송이가 시작되고요. 야, 이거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보세요. 탱글탱글하네. 아주 오래된 잣나무를 밭이고요. 이 잣나무 밭 참 예쁩니다. 야, 아깝습니다. 이거 보세요. 잣열매가 다 떨어졌네. 잣열매가 다 떨어졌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식 위에 열렸는데요. 너무 많이 열려서 무게에 이렇게 부러진 거예요.
<laughs> 아유 참. 침이 없이 밭인데 우거졌어요. 우거졌고, 꽃송이를 보기가 참 어렵네요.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렇게 우거져 가지고요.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물들이 있어요. 참나물도 보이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당귀들도 있습니다. 이쪽에도 당귀들도 이렇게 보이고, 반짝이는 게, 이거 보자. 이게 뭘까요? 경월 소주병이네. 으아, 이거 보세요. 안 깨졌다. <laughs> 안 깨졌어요. 경월 소주병이 있네. 가만있어 봐. 여기도 화전민들이 사셨다는 것 같은데, 그러면? 멀쩡한데 이거 가져가야 되겠어요. 자, 이거 보세요. 홍천마가 이렇게 있어요. 홍천마가 이렇게 있네요. 벌써 다 피고. 와, 제가 지금 여기를 갔다가요, 꽃송이버섯 보러 들어왔는데 이렇게 천마가 있네요. 우연히 천마밭을 하나 또 봤네요. 큰 옥잠난이네요. 당귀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가고 있고요. 자, 요거 하나 잘라서 먹어볼게요. 요거 하나 잘라 먹어도 꽃 피우는 데는 지장이 없고요. 확실히 봄에 비해서 맛이 안 좋아요. 야, 이것도 이렇게 당귀들이 많아요. 당귀들이 상당히 많이들 자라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다 당귀들이네요. 야, 당귀가 이거 보세요. 어린 이렇게 당귀도 있고, <laughs> 당귀들 많다. 이건 내년 봄에 여기, 이야, 이거 보세요. 당귀 좀 채취하러 와야 되겠어요. 여기 당귀가 상당히 많아요. 이거 다 당귀야. 이야, 당귀가요 많습니다요. 네, 이렇게 평평한 길에서 이렇게 당귀가 있네요. 참, 당귀 채취하기 좋은 곳입니다. 아, 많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머루에 덩클이 있습니다. 머루에 덩클이 있고요. 머리에 덩클에서 보면 이렇게, 머루 덩클손이 있어요. 이런 덩클손을 딱 잘라서요. 정말 목이 마르고 그럴 때, 물이 없을 때는 얘를 씹으세요. 그러면 엄청나게 십니다. 그 신 거를, 이거를 먹음으로써, 갈증을 갖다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침이 확, 침이 확 나와요. 쉬어요. 정말 식초처럼 쉽니다.
호랑지빠귀의 알입니다.
어미가 오라고 자꾸 날아다니는데 녀석은 날아갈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무서운가 봐요. 아직은 비행이. 꼬리 조팝나무들 보세요. 이렇게들 한창 꽃을 피우고 있네요. 아, 예쁘다, 그쵸? 물봉선이 이렇게 피었네요. 물 흐르는 거 보세요. 뻥에다리 보세요. 아, 이쁘다. 열어보세요. 아, 이쁘다. 여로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었네요. 아, 여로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붉은색과 하얀색의 꽃이 두 가지가 있죠.
보슬보슬한 이 식당나무 보세요. 식당나무들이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고요. 이렇게 꽃을 보면요, 꼬리 조팝나무 같아요. 근데 색이 하얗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쵸? 꼬리 조팝나무처럼 생겼고 복실복실합니다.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 하는 녀석도 있고요. 잎을 보면은 마가목의 잎과도 비슷하죠? 한창입니다 지금. 예, 이거 보십시오. 벌써 물레나물도 꽃이 지고 이렇게 씨앗이 열렸습니다. 세월 참 빠르네요. 녀석아, 거기서 뭐해? <laughs> 뭐 하는 거야, 녀석아? 어? 거기서 뭐 하고 있었어? 깜짝 놀랬잖아. 갑자기 그 기어나오면 어떡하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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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라. 알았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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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laughs> 아, 이쁘다, 녀석. 개당기들 꽃을 피우고 있어요. 이렇게들.